청년층의 자산 형성을 돕기 위한 윤석열 정부의 대표 청년 정책인 청년도약계좌 출시가 눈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오는 팔 일 열두 개 은행이 금리를 일 차 공시하고 최종 금리는 십이 일에 결정하기로 했는데요. 보도에 신국진 기자입니다.
고용난과 부동산 등 자산 가격 상승으로 어려움을 겪는 청년들을 돕기 위해 정부가 도입을 추진한 청년도약계좌. 윤석열 대통령의 대표적인 대선 공약 가운데 하나입니다. 금융위는 청년도약계좌 운영 사전 점검회의를 열고 오는 팔 일 청년도약계좌 은행 금리를 공개하기로 했습니다.
각 기관은 운영 개시 시점부터 청년의 신뢰를 확보할 수 있도록 모든 역량을 집중할 필요가 있습니다. 취급기관은 청년들의 중장기 자산 형성이라는 취지가 구현될 수 있도록 차질 없이 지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청년도약계좌는 엔에이치농협은행과 신한, 우리은행 등 열두 개 은행이 취급합니다. 출시를 앞두고 가장 관심을 모았던 은행 금리는 오는 팔 일 일 차 공시할 계획입니다. 금융위와 은행권은 일 차 공시 이후 금리 산정의 적정성과 여론 반응 등을 따져 최종 금리를 오는 십이 일 공시하기로 했습니다.
청년도약계좌 금리는 두 차례에 걸쳐 은행연합회 홈페이지에 공시될 예정이며 유월 십이일에 공시되는 금리가 최종적으로 가입자에게 적용될 것입니다.
청년 도약계좌는 매월 칠십만 원 한도 내에서 자유납입하는 오 년 만기 적금 상품으로 정부 기여금과 이자소득 비과세 등을 제공합니다. 만 십구 세에서 삼십사 세 청년 가운데 개인소득 칠천오백만 원 이하와 가구소득 중위 백팔십 퍼센트 이하 기준을 충족하는 청년이 대상입니다. 개인소득이 육천만 원 이하인 청년은 오 년간 매월 사십만 원에서 칠십만 원을 내면 정부 기여금이 최대 육 퍼센트까지 적용됩니다. 특히 비과세 혜택도 적용돼 개인소득이 낮을수록 정부 기여금은 늘어나게 됩니다. 반면 개인소득 기준 육천만 원에서 칠천오백만 원인 경우 정부 기여금은 없고 비과세 혜택만 적용될 계획입니다. 금융위는 취급기관에 청년들의 중장기 자산 형성이라는 취지가 구현될 수 있도록 차질 없이 지원해달라며 미래 세대에 대한 사회적 책임을 다한다는 측면을 고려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케이티비 신국진입니다.